어, 여기 비가 여기 잘 촉촉한데?
오!
툭 들어가는 거 아니야?
<laughs> 내가 무거워서 쑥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. 음, 이쁘다.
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아, 제가 이게 이게 유튜브 영상 찍을 때마다 이렇게 신나게 안녕하십니까 하니까 이게 또 어, 우리 그 댓글로 아주 그 목소리가 좋다고, 아이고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 우리 농사짓는 농사꾼이 맨날 바빠서 이렇게 하는데, 그래도 어, 제가 뭐 유튜브를 찍는다 해갖고 유튜브에 뭐 시간을 엄청 투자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심으면서 한 십오 분 정도 딱 촬영하고 끝나거든요. 그러니까 어, 저 농부는 맨날 솔바위농원은 어, 영상만 찍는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저도 지금 이제 여기 그 땅콩을 심으러 왔습니다. 예, 땅콩 모종인데, 땅콩 모종 같은 경우는 어, 칠십이 구 정도의 어, 모종을 갖다가 키우면 됩니다. 요게 둘, 넷, 여섯 개, 요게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둘, 열세 개 이렇게 해갖고 칠십이 구입니다. 이렇게 해서 심으면 되는데, 이렇게 모종을, 예, 뿌리가 아주 이렇게 잘 돌았습니다. 예, 잘 돌고, 어, 이제 요 구멍 포트 하나 하나 하나에다가 요 땅콩을 갖다가 하나씩 이렇게 넣어 놓으면 이렇게 뿌리가 한, 요게 지금 약 한 이십 며칠 정도 이렇게, 어, 우리가 길렀는데 뿌리가 아주 생생하게 잘 돌았습니다. 이렇게 도는 거, 요종, 이게 또 너무 커도 안 좋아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뿌리가 누래져. 그래가지고, 어, 처음에 뿌리 활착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립니다. 그런데 요 정도 뿌리가 이렇게 하얄 때 이렇게 키우게 되면 아주 뿌리가 활착이 되게 잘 됩니다. 그리고 비가 오고 이렇기 때문에, 어, 심을 때 심는 요령은, 자, 여기서 보면, 어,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흙을 이렇게 살짝 돌려놓으면 돼. 이거는 굳이 흙을 갖다가 안 덮어도 됩니다.
안 덮어도 돼?
이렇게 해갖고 그냥, 예, 이렇게, 예, 이렇게, 음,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. 왜냐하면 왜 안 덮어도 되냐? 자, 이걸 그 이유를 또 알아야지. 이, 뭐 맨날 덮지 말라면, 맨날 덮으라고 덮지 말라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예, 다른 거는 맨날 흙 꽉꽉 덮어주라 그러잖아요. 근데 이제 요게 안 덮어도 되는 이유는 뭐냐면, 자, 땅콩은, 땅콩은 이제 꽃이 피고 열매가 열릴 때쯤 돼가지고 이 뿌리, 이제 그 열매 수정이 돼가지고 꽃, 그 뿌리 꽃에서 이 땅 속으로 들어가는 열매 그 줄기가 있어요. 줄기. 그게 있으면 그게 그러면 나중에 꽃이 피고 이제 땅콩이 막 달릴 때쯤 되면 이 비닐을 갖다가 이렇게 탁탁 째줘야 돼. 이렇게. 예. 그러니까 굳이 이 흙을 갖다가 안 올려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비닐을 만약에 안 찢어주면 얘네들이 비닐을 뚫고 들어가기는 해요. 하지만 열 개 중에 오십 퍼센트는 비닐을 뚫지 못하고 그냥 뚫지 못하고 그냥 마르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꽃이 핀다면 무조건 이렇게 째줘야 됩니다. 이렇게 착 째줘야 돼. 음. 그래야만 어, 그 수정된 뿌리가 밑으로 들어가면서 거기에서 땅콩이 주렁주렁 달립니다. 그리고 땅콩은 사실 조금만 조금만 심어도 땅콩은 진짜 이거 또 매력이 있거든요. 왜냐면 이 땅콩은 이 하나에서도 이 하나에서도 사실 엄청 달려요. 그렇기 때문에 자, 여기 지금 땅콩 있잖아요. 어. 자, 땅콩 모종이 있는데 요 뿌리 하나에서도 땅콩이 엄청 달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땅콩을 한 판 정도 칠십이 구 정도만 심어도 그래서 집에서 가정집에서 먹을 정도는 어, 양이 많이 나온다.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렇게 어, 수확할 때 그 가을에 그 기쁨이 끝내주잖아. 이게 예, 고구마도 주렁주렁, 어, 감자도 주렁주렁.
땅콩도 그럼 지금 심으면 가을이야?
그치, 가을이지.
아, 그랬나?
응.
음.
가을에 이제 수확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간격은 보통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갖고 지그자그로 이렇게 심으면 어, 땅콩이 많이 달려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또 추비를 또 한번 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추비 주는 시기쯤 돼서 제가 다시 한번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갖고, 예, 꾹 눌러주고 한번 쑥 돌리면 되거든요. 예. 예. 이래가지고 빼서 넣고 돌리고, 빼서 누르고 돌리고, 이렇게. 뭐 모종삽 이런 것도 사실 그렇게 필요가 없습니다. 누르고 돌리고. 음. 그리고 이게 그렇지 않으면, 그리고 심기 전에 여기가 지금 물이 이렇게 푹 줬거든요. 이렇게 축축하잖아요. 예. 이렇게 준 상태에서 이렇게 꾹 눌러 놓고 하면 사실 굳이 물을 안 주고 심어도 관계가 없습니다. 근데 뭐 관계가 없는데 또 이 땅 속에 수분이 땅이 촉촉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굳이 안 해도 관계가 없습니다. 그리고
아니, 비닐을 제때 잘 심은 것 같아. 아니, 잘 씌운 것 같아.
아, 그거를 왜냐면 이거 이제 여기는 땅콩을 심고 저쪽에 이쪽 뒤쪽으로는 고구마를 이제 심는데, 왜 그렇게 했냐면 우리는 이제 물 안 주고 고구마를 심어야 되기 때문에, 예, 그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비닐가 어느 정도 한번 맞추고서 두둑을 만들고 비닐을 씌우게 되면 고구마든 고추든 어떤 거든, 예, 굳이 물을 안 주고 심어도 관계없어요.
응.
우리 요번에 고추, 아사히 고추하고 그 다음에 어, 일반 고추 전부 다 물 안 주고 그냥 다 심었잖아요. 고구마도 마찬가지고. 예.
때를 참 잘 맞췄네.
그거를 안 하면 그 인건비가 물 주면서 심으면 보통 인건비가 두 배 들어간다고 생각해야 돼. 그러니까 어, 농사는 사실 일이 끝이 없기 때문에 끝날 때쯤 되면 또 일이 또 생기거든. 그러니까 일은 딱 그거를 날씨를 갖다가 항상 확인하고 보면서 농사를 지어야 돼요. 그러니까 어, 농부는 무조건 날씨를, 응, 일주일 날씨를 갖다가 기상을 갖다가 꼭 봐야 돼요. 야, 이제 땅콩을 다 심었습니다. 심고 이제 어, 이게 땅콩은 어, 판매할 거 아닌 이상은 굳이 어, 많이씩 이렇게 심을 필요는 없거든요. 왜냐면 이게 수확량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예요, 땅콩이. 예, 그래가지고 이게 땅콩을 굳이 어, 많이 심지 않고 어, 적당히 한 네 줄 정도만 이렇게 심어도 수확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나중에 그거 사실 어떻게 보면 막 처치곤란해요. 물론 이제 나눠주면 되죠. 우리 작년에 사실 먹은 거는 요만큼인데 사실 다 남아요. 그러니까 이 정도 심어서 어, 직접 재배해서 먹는다 요 생각에 요 정도로만 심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어, 추비 주는 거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꽃 필 때 무조건 해줘야 되는 거, 이런 것들, 어, 꽃 필 때는 진짜 이 비닐을 다 째줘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 그 때에 맞춰서 제가 어, 땅콩 키우 클 때 그런 내용들을 갖다가 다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땅콩을 재배했으니까 이제 가을에 아주 수확의 기쁨을 지대로 지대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